세계 최대의 나라 러시아.
Information regarding the use of electronic devices on board can be found in the aircraft magazine.
러시아의 문화는 기독교라는 종교를 따라 서유럽으로부터 전래되었습니다.
The elevators will be fastened luggage and proper button to the aircraft.
찬란했던 로마의 문화는 서기395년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터키 이스탄불로 수도를 옮기면서 동로마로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역사학자들은 이스탄불을 제2의 로마라 부릅니다. 다시 로마의 문화는 흑해 너머 우크라이나의 키에프로 전해집니다. 키에프를 거친 로마 문화는 마지막으로 모스크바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모스크바를 제3의 로마라 부릅니다. 모스크바는 내륙 깊숙이 있어 서유럽으로 진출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1703년 표트르 대제는 상트페테르부르크를 네바강 하구에 건설했습니다. 그 후 약 200년간 상트페테르부르크는 러시아의 행정수도뿐만 아니라 문화예술의 수도로서 발전해 나갔습니다. 러시아에는 바이칼호를 비롯한 많은 호수가 있으며 가까운 핀란드에는 무려 17,000개가 넘는 호수가 있습니다.
Fasten seatbelt sign. The aircraft departed stands in approximately 20 minutes will be landing at Moscow Sheremetyevo Airport Terminal 3.
러시아의 루스는 이 호수의 뱃사공을 뜻합니다. 벨라루스는 하얀 뱃사공, 키에프루스는 키에프 뱃사공을 의미합니다. 1862년 상트페테르부르크 음악원에 다니던 차이코프스키는 이 호수의 경치를 보고 백조의 호수라는 음악을 작곡했다고 합니다.
잘 나와? 와우. 나오니까 훨씬 좋아. 그냥 자연이. 나는 숲에서 야채 김밥 먹는 걸 <laughs> 좋아해.
고전 발레의 최고봉인 백조의 호수는 발레 음악을 교향곡 수준으로 끌어올린 걸작입니다. 이 작품이 초연 당시 흥행에 실패했다는 건 커다란 아이러니라 할 수 있습니다. 음악이 너무 뛰어나니까 발레에 집중할 수 없다는 평가가 나왔다고 하니까요. 나는 빠듯한 여행 일정에도 불구하고 150년 전 그때 차이코프스키가 받은 영감이 무엇일까 하는 생각에 호수 주변의 경치를 카메라에 담기 바빴습니다.